Wood and white 스타일의 깔끔한 인테리어, LG 시스템 에어컨 옵션, LX 하우시스의 통샤시까지, 테라조 무늬의 예쁜 메인 욕실이고요. 폭은 무려 1m 60, 시스템 에어컨과 욕실까지 있는 3m 50의 넓은 안방, 분양가는 무려 2억 후반, 냉장고 자리 2대, 환기창까지 갖춘 분리형 주방인데요. 실입주금이 무려 3천만 원. 2번 방 옆에는 베란다가 있는데요. 베란다 안에는 기역자형 시스템 선반이 옵션, 제물포역 초역세권에 딱 한 세대 남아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인천 미추홀구 숭의동에 위치한 1호선 제물포역 도보 5분 거리의 역세권입니다. 경인고속도로 도화 IC도 가까워서 자차로 나가실 때도 편리하며 근처에 초중고는 물론이고 유명한 수봉공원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1년에 1200개 이상의 집을 소개하는 대한민국 1등 분양 채널. 안녕하세요. 하마TV 인천지역팀장 라이언입니다. 집 구하고 계셨죠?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자, 오늘의 현장 한계동 8세대로 된 신축 빌라인데요. 보시다시피 주차장은 자주식 필로티 구조로 100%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하마TV 라이언과 함께 집 보러 가시죠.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하마TV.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TV. 우리 집을 찾아줘요. 하마TV. 왕테라스 복층 빌라 하마TV. 신축빌라 전원주택 하마TV.
자, 미추홀구 숭의동의 아주 엑기스 현장인데요.
네.
여기는 딱 하나 남아 있습니다.
딱 하나요?
네.
그렇게 인기가 있었나?
그러니까요.
예.
저도 저번에 예전에 한번 한 2달 전이죠?
예.
2달 전에 촬영을 했는데 금방 다 빠져나갔고 이것도 해약돼가지고 돌아 나온 거예요.
근데 또 제일 좋은 층이 나왔어.
그러니까요.
예.
여기는 5층 중에 4층입니다. 자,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바닥 보여주시면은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여기는 나무목으로 아주 고급스럽게 인테리어를 해놨습니다. 일괄소등 버튼 여기 들어가 있고요. 신발장은 2칸이고 한쪽 면은 거울로 되어 있죠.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되어 있고요. 블록 처리되어 있어가지고 사생활 보호에도 괜찮죠. 자, 활짝 열고 안으로 들어오면은 바로 거실입니다.
아, 괜찮다.
인테리어 되게 아늑하니 깔끔하죠?
아, 좀 따뜻한 느낌이 나요, 예.
그렇죠. 약간 우드와 베이지 톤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따뜻한 느낌이 들죠.
네.
이쪽에는 나무목 템바보드로 시공되어 있어가지고 아트 월 멋있고요. 소파홀 쪽에는 깔끔하게 하얀색 벽지로 해놔가지고 괜찮죠? 이렇게 인테리어.
예, 괜찮아요. 지금 그리고 아트 월도 사이즈가 엄청 길어요, 지금.
네. 맞아요.
예.
여기도 되게 잘 해놨고 천장 보면은 오물형에다가 간접 조명, 매립등 되게 잘 해놨고요. LG 휘센 와이드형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샤시 보면은 LX 하우시스거든요.
네. 오.
좋은 걸로 들어갔는데 이 문이 상당히 무거워요.
예. 무겁다고?
네, 자재 샤시 중에서 제일 좋은 거 써놨고요.
아.
여기는 조용한 주택가라서 진짜 조용하죠.
지금 문 열어놨는데 소음이 하나도 안 들려요.
그쵸? 빗소리밖에 안 들려요. 네, 들어오세요.
예, 예. 네.
자, 거실폭도 한번 재드릴게요.
예.
자, 거실폭 3m 35예요. 네, 준수한 거실폭이고요.
아. 예.
여기가 안방이거든요.
안방이요?
여기가 메인 욕실이고, 메인 욕실부터 보시죠.
네.
자, 메인 욕실에 들어왔는데요.
와, 넓다.
와, 폭이 되게 괜찮아요.
예.
폭 살짝만 재보면은 1m 60이에요.
와, 보통 1m 50도 안 나오는데.
그러니까요. 와, 여기는 샤워하기에 되게 편리하실 것 같고요. 해바라기 수전, 코너 선반 잘 돼 있고요.
네.
여기 인테리어가 테라조 무늬로 돼 있어가지고 이쁘죠?
아, 좀 바지 색깔이랑 잘 어울려요.
아, 그래요?
예.
깔맞춤?
아?
거울 슬라이딩장 준비되어 있고요. 선반까지 있어가지고 여기다가 폼 클렌징 올려두고 사용하시기도 괜찮죠? 메인 욕실 보여드렸고요. 바로 옆에 있는 안방 가시죠. 자, 여기가 안방입니다.
와, 안방 크다.
네, 안방 사이즈 괜찮고요. 바로 재볼게요.
예.
3m 35, 3m 55.
아, 괜찮네.
그쵸. 일단 3m 50 넘어갔으면 끝.
예. 괜찮죠.
LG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네.
여기도 똑같이 LX 하우시스 샤시로 창문 만들어 놨습니다.
깔끔하게 좋네요, 샤시가.
네, 샤시 색깔도 인테리어랑 되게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예.
침대 큰 거 두시고 파우더 공간 하시고 장짜시기에도 괜찮은 사이즈입니다. 자, 안방 욕실도 한번 보셔야겠죠?
네.
안방 욕실에 들어왔는데 아담하게 나왔습니다.
예. 괜찮네, 아무튼.
그래도 샤워하시기에는 무리가 없어요.
네.
네, 장도 있고 선반도 갖춰져 있고 메인 욕실이랑 똑같이 인테리어 해놔가지고 이쁘죠? 그리고 수전은 이쪽에 나와 있는데 문 닫고 샤워하시는 데는 불편함이 없어요. 자, 이렇게 안방까지 보셨고요. 거실을 가로질러서 들어오시면은 여기가 3번 방입니다. 3번 방 들어가시죠. 가로폭 2m 45, 세로는 2m 80이에요.
아, 2m 80이요?
네, 사이즈는 괜찮은데 살짝 아쉬운 거는 여기가 살짝 꺾여 있어요.
네. 근데 침대 놓으면은 어차피 조금 싸치 공간 못 써먹는 공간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거 괜찮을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여기다가 침대 두셔도 되고 아니면은 요렇게 침대 두시면은 어차피 여기는 발 딛는 공간?
네.
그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3번 방 보여드렸고요.
예.
3번 방에서 이렇게 안쪽으로 더 들어오시면 여기가 주방입니다.
아, 주거 관리 확실하구나.
네, 분리형으로 돼 있어가지고 주방 괜찮게 나왔고요.
예. 예.
냉장고 자리 일단 2대.
야, 이거 쉽지 않은데.
그렇죠. 2대면은 뭐 괜찮은 거죠.
뭐 게임 끝난 거지 뭐.
그렇죠.
예.
그리고 또 이렇게 이 새거 느낌. 아일랜드 테이블 간단하게 나왔는데 그만큼 간단하게 식사하시기에는 괜찮아요.
예.
네, 그렇게 해서 쓰시면 될 것 같고, 콘센트 있어가지고 여기를 조리대라든지 아니면 커피포트 같은 거 올려두시기에도 괜찮고요.
네. 예.
상부장 화이트, 하부장은 연한 그레이 톤으로 해놨고요. 바지랑 똑같나요?
깔맞춤이네.
네, 베이지 톤 뭐 그런 느낌이죠.
<laughs> 예.
여기 아래는 밥 쏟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예.
가스 쿡탑 3구짜리 들어가 있고요.
네.
주방 창 보이시죠?
야, 이거 냉장고 두 대 자리에 주방창 있으면 게임 끝났지 뭘.
그렇죠.
예. 예.
손잡이도 무광 골드로 아주 고급스럽게 해놨고요.
어우, 고급스럽다.
네.
뭐 일단 뭐 주방 거실 분리구조 좋아하시는 분들은 보면 딱 좋아하시겠네.
그렇죠.
예.
젊으신 분들은 그래도 분리되어 있는 거를 많이 선호하시죠.
예.
네, 싱크볼도 아주 고급스러운 걸로 잘 해놨고요. 여기 보여지는 게 여기가 2번 방이거든요.
2번 방이야.
2번 방 들어가시죠.
네.
2번 방의 사이즈는 2m 45, 2m 85.
아유, 됐다.
네, 이 정도면은 사용하시기에 무리 없죠.
<laughs> 아, 팀장님 근데 오늘 의상을 딱 깔맞춤을 진짜 했나봐.
네. 아, 그런가요?
아니, 지금 바지하고 벽지하고 색깔 똑같아요, 영상에서.
비슷한가요? 뭐 다 비슷하대.
아니야, 여기 똑같아, 영상에서는.
<laughs> 그래요? 요게 근데 약간 연한 그레이 느낌 나면서 녹색빛도 나면서 약간 고급스러운 벽지 색깔로 마감을 했어요.
카키색 비슷하기도 하고. 예. 예.
네, 여기 2번 방의 특징은 여기 베란다가 있는데 안으로 들어와 보세요.
네.
베란다에 들어오면은 여기 시스템 선반이 옵션입니다.
아, 와, 엄청 넓다.
잘 해놨죠? 네, 기역자로 시스템 선반 잘 해놨고요.
예.
그리고 탄성 코팅 깔끔하게 되어 있고 세탁기는 딱 여기다가 두시면 돼요.
아, 자리가 딱 있네.
그렇죠. 수전 딱 여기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예.
귀뚜라미 1등급 보일러 시공되어 있고 창도 똑같이 나와 있어가지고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요 시스템 선반 요거 내 돈 주고는 하기 아까운데, 어우, 시공됐으니까 너무 좋다.
그렇죠. 요것도 하려 그러면은 몇십만 원 또 들잖아요.
그죠?
네, 그것도 아끼는 장점도 있고요. 자, 지금까지 모든 실내 보여드렸는데요. 여기는 일단 인테리어가 우드와 화이트 톤으로 아주 단정하고 따뜻한 느낌이 들죠.
네. 아우, 인테리어도 좋고 지금 너무 따뜻한 느낌 너무 좋아.
네, 그쵸.
예.
요런 wood and white 조합 되게 괜찮고요.
네.
일단 중요한 거는 분양가잖아요.
네.
분양가 설명에 앞서가지고 여기 위치가 1호선 제물포역에서 한 5분에서 7분 정도 걸어 나가시면 돼요.
네.
네, 제물포역은 일단 급행열차가 서기 때문에 서울 나가시기도 괜찮고요.
역세권이구나. 네.
조용한 주택가인데 여기는 제가 동네를 너무 잘 알아요.
왜요?
여기서 태어났습니다.
아, 여기 출신이구나.
본적이 여기에요.
아, 본적이요?
네, 요즘 말로 등록기준지라고 하죠. 네, 숭의동에서 태어났는데 또 부모님이 앞에서 또 장사를 하셔요.
예. 네. 아, 여기서 장사하세요?
바로 앞이에요. 예.
아, 쓸데없는 얘기 하지 말자고, 우리.
네.
<laughs> 너 너무 하나도 안 되는 거니까.
분양가는 2억 후반입니다.
<laughs> 아, 괜찮다.
괜찮죠?
예.
실입주금도 괜찮거든요.
얼만데요?
담보로만 했을 때 3천만 원이면 됩니다.
담보로요?
네. 자, 여기 교통도 괜찮고 학군도 초등학교, 중학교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괜찮으니까 여기 마음에 드시면은 저희 하마TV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저 라이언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 라이언은 이런 또 다른 꿀매물들을 찾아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하마TV의 라이언이었습니다.